다음에 이제 그리고 보나파르트님 제가 이제 계속 얘기하는데 가급적이면 인드라가 중국의 고전 삼국지 얘기를 안 하잖아요. 예. 시진핑 파쇼 정권이 물러날 때까지 인드라는 아시아 태평양 시대를 강조했기 때문에 중국의 얘기를 인드라는 가급적 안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 삼국지 얘기 무슨 뭐 이런 거 얘기 일부러 안 하잖아요. 예. 님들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자, 그리고 미국 국무부 발행 한국 인권보고서 2020의 실제 내용을 알아보자. 여기서 보통 이제 크게 나오는 게 대북전단 금지법하고 그 다음에 조국, 뭐 윤미향, 오거돈, 박원순 성추행 이것을 다뤘다. 이 두 가지만 나오는데 인권보고서에 보면 우파에서도 약간 불편한 것도 있고, 그렇죠? 예, 인디라 간디 강조했던 게 뭐죠? 예, 명예훼손죄. 이거 굉장히 심각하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뭐냐면은 문천지 파쇼 정권이 공수처법 같은 걸 통해서 사법부를 정치적 무기로 사용하고 있다. 예, 문천지 파쇼 정권이 사법부를 정치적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. 예, 이게 인권보고서에서 여러분들이 강조돼야 되는 것입니다. 예, 요거를 놓쳐서는 안 돼요. 네, 아셨죠? 예, 우리 조중동 분들, 예, 문천지 파쇼 정권이 사법부를 정치적 무기로 쓰고 있다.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물론 미국 국무부 보고서에서 인드라가 인정 대부분은 수긍이 가는데 공무원과 교사의 정치적 중립 이 부분에 대해서 인드라는 좀 반대한다. 이런 입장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정치적 중립이 더 중요합니다. 네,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중요하다. 이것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법부를 정치적 무기로 할 수 있는 거죠. 네, 국무위 국무부 보고서에서는 이것이 물리는 거예요. 사법부마저도 정치적 무기로 한다는 건 사법부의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시켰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. 예, 공무원과 교사들의 정치적 중립성은 강조해야 된다. 그런 면에서 미국 국무회에서 그 조항만큼은 다른 건 다 고개가 되는데 그거는 인드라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. 그 외에는 대부분 수긍이 가는 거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렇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정치 방역과 종교 탄압을 멈춰주세요. 얼굴 천재 김상교, 버닝썬 보이는 라디오. 이 부분도 종교 탄압했다. 미국 국무서에 사회적 freedom을 이유로 K 정치 방역과 종교 탄압을 했다. 우파 시위를 탄압했죠.